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매우 바쁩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건 아마 2월 22일이겠지만 지금은 <coughs> 2월 완전 초거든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바로 타투, 입술 필러, 탈색, 네일 Q&A. 제가 이렇게 종이까지 저번 구독자 2만 명 달성했을 때 Q&A 했던 것처럼 이렇게 종이에 아주 고딩 때 했던 공부보다 더 열심히 해가지고 준비를 했거든요. 총 55개, 대략 55개 정도 질문이 있는데 중복되는 거는 그 제가 질문을 그 인스타 무물 이런 식으로 해서 질문을 어쨌든 올렸는데 중복되는 질문은 빼고 모든 질문을 다 했거든요. 다 적었거든요. 넣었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 궁금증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고 Q&A 시작하겠습니다. 타투 얘기하고 입술 필러 얘기하고 탈색 얘기하고 네일, 그리고 마지막 번외 한 개 해가지고 순서 갈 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 타투. 타투는 썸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본 모양이거든요. 아, 지금 근데 여러분 이거 살짝 지금 제가 탈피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탈피? 여기 팔에다가 이렇게 했거든요. 탈피 중이어서 색깔이 얼룩덜룩하긴 한데 이렇게 리본, 핑크 리본 했습니다. 아무도 뭐라 하지 마세요. 제 자유입니다. 어디서 했냐? 이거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 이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위치를 알릴 수 없어서 이거는 노코멘트. 그냥 인스타에 검색해서 찾았어요. 약간 창원 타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용! 타투 도안이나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 저는 그 샵에 있던 도안 있잖아요. 레터링 말고 샵에 있던 도안 7cm 정도로 했는데 7cm보다 작은 어쨌든 7cm 정도로 했는데 04년생 할인해가지고 8만원 정도, 8만원 정도에 했어요. 아픔 정도 이것도 사바사긴 하거든요. 사바사인데 제가 한 부위는 별로 안 아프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아팠고 쌍꺼풀 수술 보다 더 아팠어요. 쌍꺼풀 수술 아픈 것도 아니죠. 쌍꺼풀 수술보다 더 아프고 그냥 다시는 안 하고 싶을 정도. 무슨 느낌인지 주사 맞는 느낌인가? 이게 타투가 주사를 이렇게 이렇게 맞는 느낌이 아니라 그 타투 바늘이요 1초에 100번 이렇게 이렇게 된대요. 근데 이거를 슥 긁는다 생각해보세요. 이런 느낌. 타투 의미? 의미? 따로 없어요. 뭐 의미도 있으면 좋겠지만 저는 의미는 굳이 저는 그런 거 잘 못 찾거든요. 잘 못 찾아요. 아직 의미 있는 거를 새겨보고 싶지도 않고 그냥 예뻐서, 저스트 예뻐서 했습니다. 나중에 후회할지 몰라도 일단 지금 너무 예뻐서 했어요. 그래도 이거 보시고 되게 타투 괜찮네? 해가지고 너무 성급하게 결정 내리지 마시고 신중에 신중을 더해서 완전 신중하게, 그냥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도안도 그렇고 타투를 할지 말지도 그렇고 신중하게, 평생 남는 거니까. 타투한 이유, 계기. 저는 원래 그 향원이가 타투 이런 데 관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절대 극구 반대. 제 살에 타투 받는 거 절대 나는 눈에 모래가 들어가도 절대 안 받을 거야. 극구 반대 이런 마인드였는데 향원이가 하고 왔어요. 손등에 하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은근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제가 팔랑귀잖아요 또. 그래서 예쁜데? 해가지고 저는 컬러로 그냥 향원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하게 됐어요. 그냥. 디자인 선정 후기, 디자인 추천. 저는 이거 말고 하나 후보가 더 하나 더 있었거든요. 그 샵 도안 중에서 수선화. 검정선인데 색깔을 입힐 수도 있긴 하지만 검정선의 수선화 하나랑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핑크 리본 두 개를 고민했었는데 검정 수선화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저는 검정 수선화를 하고 싶었는데 향원이가 너는 핑크 리본이 너무 잘 어울려. 너한테 핑크 리본 찰떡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제가 또 팔랑귀잖아요. 그래서 그래? 잘 어울려? 이래가지고 바로 핑크 리본을 제가 했죠. 디자인 추천을 하자면 저는 꽃이 너무 예뻐. 뭐 취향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꽃 타투가 정말 예쁘다 생각해요. 왜냐면 그 꽃에도 막 탄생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고, 아 뭐 아스파라거스면 어떡하냐. 도안은 가서 정하나 저는 제 예상으로는 같을 것 같긴 한데 타투 도안을 제가 미리 카톡으로 이렇게 예약하면 문의할게요 하고 저 이 타투 도안, 이 도안으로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사진을 미리 보내시면 타투이스트 분이 아마 가격을 이렇게 대충 매기고 미리 도안을 뽑아놓거나 그렇게 하는 것 같아서 미리 가서 하는 것보다 미리 하는 게, 그리고 솔직히 가서 정하면 신중하게 하지 못해요. 미리 신중하게 자기가 생각해놓은 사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야지. 맞죠? 가서 정하면 안 돼요. 아, 안 되는 게 아니라 비추천. 아니 그렇게 신중하게 골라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부작용! 부작용은 없어요. 저는 없어요. 근데 그 타투 하면서 C형 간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가지고 잘 고민하시고, 아 뭐 이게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어쨌든 조금 좀 깨끗한 그런 타투샵 있잖아요. 그런 뭐 <laughs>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부작용이 있다 이런 것도 감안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도 말했듯이 평생 남잖아요. 거의 평생 남잖아요. 뭐 지울 수도 있지만 요즘 의학기술로도 완벽하게 지우지 못한대요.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 잘 하시고 무턱대고 저처럼 하시면 안 되고요. 저도 물론 신중하게 했긴 했지만 어쨌든 이 도안을 보고 한 몇 달 동안 보고 안 질려. 그러면 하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부모님 반대, 딱히 반대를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어차피 저희도 20살이고 하니까 반대하시진 않았고 걱정은 하셨어요. But 말리진 않았다. 한 개 하니까 중독되더니 중독될 뻔했는데 와 예쁘다 예쁘다 보고는 예뻐요. 하나 더 할까 하는데 그때 그 받을 때 아픔 그거를 생각하면 그냥 너무 하기 싫고 두 번 다시는 하고 싶지 않고. 다음 타투 계획. 방금 하기 싫다 했잖아요. 근데 이건 크잖아요. 이게 좀 손목에 조그만 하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할 계획 있어요. 여기 하트, 여기 하트, 여기 하트 이런 거 하거나 이니셜 이런 거 조그만 거 그런 거 계획 있습니다. 타투 Q&A 끝났고 이제 입술 필러. <laughs> 어디서 했냐? 이거 병원 같은 거 뭐 의료법? 그런 것 때문에 알려주면 안 된다고 한 거를 제가 어디서 본 것도 봤고 들었기도 들었고 뭐 어쨌든 잘 그런 거를 정확히 어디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서 딱 말씀드리지 못하고요. 제가 쌍꺼풀 수술한 병원에서 했거든요. 경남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에 있는데 앞글자 초성이 시읒이에요. 근데 두 글자인데 앞글자 초성이 시읒. 이 정도 말해주면 괜찮으려나 이 정도는.
비용이 원래 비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벤트 되게 자주 해요. 이벤트를 하고 있었는데 뭔 이벤트를 해가지고 입꼬리 보톡스랑 입술 필러 1cc 이렇게 해서 99,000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3만원 정도 할 줄 알았는데 99,000원? 아무리 입꼬리 보톡스가 같이 들어가 있다도 할인해서 99,000원이라서 깜짝 놀랐어요. 거기서 갑자기 안 할게요 이럴 수도 없고, 그래도 제가 한 병원이고 안전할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일단 거기서 했죠. 처음이니까. 어쨌든 99,000원이요. 근데 다른 데 싼 데 더 많더라고. 저는 싼 데 이제 그냥 맞으려고요. 입술 필러 한 이유, 계기. 제 영상 처음부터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야, 처음도 아니야. 최근에 거만 보셔도 아실 테지만 저는 항상 입술에 대한 언급이 되게 많았어요. 저는 입술이 너무 짧고 작고 얇고 콤플렉스다 이렇게 언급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제 립 메이크업만 보셔도 항상 오버립, 과한 오버립, 뭐 괴물 오버립이라고요? 괴물 오버립이라고요? 어쨌든 뭐 그렇게 오버립 하고 다녔잖아요. 근데 그게 콤플렉스여서 뭐 그냥 콤플렉스, 제가 입술 콤플렉스, 입술 필러 과정 읽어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마취크림 발라요. 그냥 그거 바르는 것 자체로도 긴장이 돼요. 진짜 기분 나쁘고 마비되고 그 특유의 그 마비되는 그 느낌. 한 10분? 체감상 10분 정도 앉아있었는데 갑자기 들어와래요. 저 원장님이랑 상담도 못했거든요. 원장님이랑 상담도 못하고 갑자기 침대에 누우래요. 누웠어요. 기다렸는데 원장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원장님이 표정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렇게 했는데 제가 그런 설명했어요. 못 알아듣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뭐 오케이 하고 바로 마취주사. 진짜 아파요. 이거 맞으면서 바로 눈물 그냥 묵 하면서 바로 눈물 부라라락 이렇게 흘리고 앞이 뽀얘지면서 이때 받았던 고통 살면서 top3 안에 들 것 같아요. 이제 필러를 맞겠대요. 뭐 여기인지 뭐 그때 뭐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여기 맞았나 여기 뭐 여기 뭐 쭈물쭈물쭈물쭈물 해가지고 뭘 하는 건가 봐요. 그게 뭐 쭈물쭈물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오 <laughs> 그냥 그때 너무 횡설수설했어요. 그냥 너무 아팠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어디 어디 맞았는지 여기 듀 있잖아요. 이 듀, 어우, 제가 우우 이거 이 듀, 루, 이거 두, 이거를 조금 제가 많이 넣어달라 했어요. 이 듀 여기랑 여기 두 곳을 위에 입술은 제가 좀 많이 넣지 말라 했거든요. 여기 듀랑 요거 밑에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입꼬리 보톡스에서 근데 이건 아직 맞은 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2주 뒤부터 효과가 온대요. 그래서 아직 이거는 효과 없는 것 같은데 이따 입꼬리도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겠죠? 안 올라가면 진짜 만족도! 만족도는 당연히 100%가 아니라 200%죠. 근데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뭐 오버립하고 하면 되니까 뭐 너무 욕심부리면 너무 콩두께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버립 괴물이 아니라 입술 필러 괴물이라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 정도에서 스탑하고, 원래 입술 필러 맞기 전에 비하면 완전 완전 좋지. 여기서 더 욕심냈다가는 다음에 입술 필러 하면 좋나? 근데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입술 필러 하면 좋나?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죠. 없던 볼륨이 생기고 이렇게 듀 되니까 너무 좋죠. 아픔 정도. 앞에서도 말했듯이 고통, 인생 고통 top 3. 진짜 1년에 한 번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이었다? 안 했고 6개월에 한 번이었으면 좀 할 정도. 하, 너무 아파요. 근데 맞을 때만 아프지 한 진짜 그냥 그게 아파서 시간이 길게 느껴졌던 거지 한 1분만 그 고통을 참으면 돼요. 했던 시술 중에서 제일 아프더라고요. 아니 마취를 했는데 왜 아프지 근데? 마취를 했는데 왜 아프죠 도대체? 입술 필러 맞을 때 느낌 아프다 아프다 하면 가늠이 안 돼. 뭔 느낌인지 약간 어떤 아픔인지 모르시잖아요. 말로 표현하자면 쎄 이런 겁니다. 쎄 이거예요. 뭔 느낌인지 좀 아시려나? 이제 오버립 안 할 거냐? 해줘라. 당연히 해드리죠. 지금 이것도 한 거예요. 근데 진짜 많이 안 해도 티가 안 나죠? 아예 안 하진 않고요. 워낙에 오버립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할 겁니다. 한 1mm 정도, 지금 정도로. 예전처럼 과하지 않게 오버립 괴물 안 되게. 몇 cc 넣었는지 정확하게 0.9cc 맞았어요. 1cc 아니고. 왜냐면 0.9cc 뭐 하고 0.1cc 남겨드릴게요. 다음 2주 뒤에 진료 보실 때, 아 진료가 아니라 경과 보시고 뭐 어떻게 어쩌고저쩌고 합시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0.9cc 맞았습니다. 그냥 다 넣어주지 그냥. 입술이 많이 커지냐? 많이 커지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1cc만 넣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막 입술 필러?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래도 1cc 맞았으니까 티가 많이 안 나는 것 같고요. 듀를 위해서 이 위에 여기 듀에 조금 많이 넣으신 것 같아요. 여기를 많이 넣어서 여기는 많이 들어가진 않은 것 같아요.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막 막 되진 않은 것 같아요. 국산인지 수입인지. 전 국산 맞았습니다. 수입은 후덜덜 해가지고 제가 뭐 돈이 있겠습니까? 엄마 카드로 했긴 했지만 부작용, 그 사바사. 부작용은 어쨌든 사바사예요. 근데 제 부작용은 저는 이거 맞고 팔자주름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 팔자주름이 좀 그리고 멍울 대표적인 부작용이니까 이것도 저도 겪었고요. 이거 말고는 딱히 없어요. 원하는 사진 들고 갔냐? 제가 직접 제 얼굴 사진 찍은 제 얼굴에 있는 입술을 보정해가지고 보여드렸어요. 여기 첨부해드릴게요. 이거 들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진이랑 비슷한가요? 전 가로 확장을 원했거든요. 멍 안 들었냐? 멍 한 곳 들었어요. 해운대 브이로그 보시면 쌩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쯤에 멍이 있거든요. 부모님 반대. 타투는 평생 남는 거고 입술 필러는 영구적이지도 않고 좀 많이 티도 안 나니까 안 나게 넣으면 괜찮으니까 당연히 전 타투를 반대고 저희 엄마는 왜 타투를 더 난 타투 이런데 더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뭐 오케이 존중, 오케이 존중인데 그게 막 심하진 않았어요. 그냥 뭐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안 돼 이런 느낌 아니에요. 주름이 펴지나? 이거 진짜 원래 제가 주름이 원래 많은 편이 아니거든요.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었지만 좀 진짜 필러 먹고 나니까 입술이 약간 거울 볼 때마다 약간 주름이 없는 그런 쫙 펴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마 질문자님도 입술에 주름이 고민이신 것 같은데 주름 펴집니다. 마취크림 발라도 아프냐? 이 마취크림 있잖아요. 이거는 어딜 가나 마취크림은 그 마취 주사를 위한 빌드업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마취크림 그냥 마취크림 믿지 마세요. 마취크림은 그냥 마취 주사를 맞을 때 덜 아프게 만드는 그런 크림이거든요. 그걸 만다고 안 아프지 않아요. 병원 잘 고르는 법. 이건 제가 병원을 찾아보지 않았거든요. 그냥 제가 쌍꺼풀 수술한 병원이니까 그냥 믿고 가서 한 거여서 저는 병원을 따로 찾아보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찾는지도 모르고 잘 찾는 방법도 모르긴 하는데 요즘 뭐 조카노 말해볼까? 이거나 뭐 강남 스타일 그런 거 있잖아요. 강남 스타일 이런 거 후기 잘 찾아보시고 가시는 게 제일 그나마 제일 좋은 방법. 후기 이런 거 잘 찾아보시면 되잖아요. 또 이상한 가짜 후기 이런 데 속으시지 마시고. 립 언제부터 바를 수 있냐? 이거 신기했던 게 저는 이게 시술이잖아요. 어쨌든 필러 시술인데 필러를 맞고 2시간 후부터 화장이 가능하대요. 2시간 후부터 화장 가능하시고요 이러시더라고요. 아, 다음 날에 바로 화장했다. 매운 음식 같은 거 먹어도 되냐? 당연하죠. 당연히 먹어도 되죠. 누가 봐도 입술 필러 맞았다 말고 자연스럽게 가능한가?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만 맞으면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약간 이렇게 듀 이런 거 말고 그냥 볼륨만 적당히 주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음파음파 못하나요? 음파 음파 못하나요? 할 수 있어요. 아, 설마 음파음파가 이거 말한 건가? 음파음파 됩니다. 가로로 길어진 것 같니? 길어지진 않았어요. 길어지진 않았는데 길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다고 하셔서 체감상은 길어진지는 모르겠어요. IDK까지가 입술 필러 Q&A였고요. 머리로 넘어갈게요. 제 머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야, 그 전에 메이크업 해운대에서 한 메이크업 get ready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머리가 굉장히 저번보다 밝아졌다. 그 댓글마다 항상 한 톤 더 밝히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댓글이 간혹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밝혔는데 이렇게 해도 별로 안 어울린다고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긴 한데 저는 근데 이 머리가 마음에 들어요. 상원이가 진짜 하얀데 이 정도면 백금발 인정인가요? Q&A 해야 되는데 나 혼자 떠들고. 어디서 했냐? 경남 창원시 신월동 미라클 헤어. 모르시겠으면 경남 창원시 신월고등학교 옆에 경찰서 맞은편에 있어요. 오! 비용! 가격은 정확히 모르겠네요. 저희 외숙모가 운영하는 미용실이기 때문에 진짜 실력 하나는 최고입니다. 가격은 그래서 정확히 모른다는 점. 아픔 정도, 두피 따가운 정도, 아픔 정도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대요. 저는 두피가 좀 약한 편이에요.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뭐 파마, 염색 이런 거 하면 막 뜨거워가지고 막 중단하고 그러거든요. 옛날에. 두피가 좀 따갑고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그리고 두피 이렇게 바르고 비닐로 같은 거 감싸잖아요. 이렇게 하면 열이 막 계란 후라이 구울 정도는 아니지만 진짜 열이 너무 많이 나는 거. 발열 대박 진짜. 열도 나고 국물도 뚝뚝 완전 물이 그냥 북북북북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좀 괴롭긴 하지만 참을 수 있는 정도? 못 참을 정도로 아프면 시술을 멈춰야 된대요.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좀 그냥 괴롭기만 하고 그냥 무사히 잘 마쳤어요. 그보다 머리가, 저는 그 머리가 기니까 이게 무겁잖아요. 막 약 다 발라놓고 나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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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막 목이 아팠어요. 목이 아팠어요. <laughs> 모발이 두꺼운 편인가? 제 모발이 보시면 얇진 않은데 두껍지도 않아요. 그냥 딱 평범. 몇 번 뺐는지. 저는 이렇게 총 2번 뺐어요. 저번에 이거 한 번 빼기 전이 한 번 뺀 거고 이게 지금 두 번째 뺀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뺐는데 되게 잘 빠지지 않았어요? 미라클 헤어만의 그런 어떤 상함의 정도, 머릿결 상태. 첫 번째 때는 제가 탈색했는데 왜 이렇게 안 상해? 이렇게 했는데 두 번째 탈색하니까 확실히 머리가 상한 게 느껴졌고요. 곱슬기가 조금 갑자기 심해진 것 같고 머리가 덜 말랐을 때 이렇게 뚝 막 하면 뚝뚝 끊기더라고요. 탈색을 하니까 어쩔 수 없죠. 제대로 안 말리면 이게 머리가 살짝 왁스 칠한 것처럼 약간 딱딱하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미라클 헤어 실력이 너무 좋아서 탈색 묻히고는 머릿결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탈색한 머리에 염색할 계획 있냐? 아직 없는데 아마 한 번쯤은 해보지 않을까. 한 4, 5월쯤 되면 또 이 머리 실증 나가지고 또 제 실증병이잖아요. 실증 나가지고 또 할 수도 있죠. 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할 거면 무슨 색? 아마 ash brown, ash 땡땡, 애쉬 땡땡 이런 거 할 거예요. Ash brown, ash pink, ash blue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할 거예요. 여쿨인데 애쉬 할 생각 없냐? 할 거면 전 애쉬로 할 거예요. 막 빨강, 파랑 이런 거 안 할 거고요. 탈색 후 머리 관리 따로 관리는 안 해요. 백금발인가? 이제는 뭐 거의 백금발이죠. 이 정도면 금발이 백금발 아닌가요? 탈색 머리 얼룩덜룩 안 한가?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룩덜룩 안 해요. 원장님이 만약에 원래 내 머리가 얼룩덜룩했으면 그거에 맞춰서 잘 약을 발라주시거든요. 그래서 고르게 잘 나왔어요. Good good! 여기까지가 헤어 탈색이었고 이제 네일! 네일! 여러분 항상 제 네일 볼 때마다 되게 질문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이거 어디 샀어요? 언니 어디 샀어요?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번엔 좀 가볍게 제 통장 잔고가 조금 위태로워가지고 조금 그냥 이번에는 파츠 이런 거 안 붙이고 이렇게 심플하게 요즘 유행하는 약간 시크 약간 네일이면서 살짝 뽀용뽀용하게 그냥 티 한 듯 안 한 듯 묻힌 이런 느낌으로 했거든요. 어디서 했냐? 위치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 왜냐면 걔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위치는 알려드릴 수 없고 인스타에 몽샵 이라고 검색하거나 예지몽 이렇게 검색하셔서 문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몽샵 인스타에 오픈 채팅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오픈 채팅으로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항상 여기서 해요. 비용은 연장 하나 안 하냐, 하냐 안 하냐, 그리고 파츠 하냐 안 하냐, 아트에 따라서 스톤에 따라서 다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달라지기 때문에 딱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저는 이거 65,000원에 이번에 했고요. 65,000원이었나? 어쨌든 1억 그 정도였고요. 근데 평소 제가 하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그건 한 8에서 10만원. 오픈 채팅방 들어가시면 이렇게 양식 이런 거 다 있거든요. 그런 거 가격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인터넷 네일 팁 추천. 인터넷 네일이라는 게 그냥 그런 거죠. 그 약간 대싱디바 이런 거. 그거는 수제로 한 게 아니어서 살짝 아트 이런 게 보면 살짝 진짜 같이 안 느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팁을 추천하자면 그 몽샵, 제가 하는 여기 몽샵에도 팁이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저는 손톱을 이제 할 수 없는 과를 가게 돼가지고 어디 놀러 갈 일 있을 땐 그 몽샵 네일 팁을 이제 사서 할 계획이어서 몽샵 네일 팁 추천드립니다. 몽샵 말고 나는 그냥 그런데 추천해달라! 추천만 해달라! 해서 추천을 굳이 하자면 솔직히 네일 팁 하면 대싱디바죠. 아니면 제가 요즘 눈독, 요즘이 아니야. 조금 전부터 눈독 들이고 있던 그 핑거수트. 그거 인스타에 광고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그거 근데 너무 양도 많고 너무 이쁘고 너무 자연스럽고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한번 도전해보는 거죠. 유지력! 유지력은 그냥 기본 한 달이에요. 기본 한 달. 기본 한 달이고 저는 2달까지 해봤거든요. 그 진짜 유지력은 진짜 짱짱해요. 그 몽샵 그냥 제 손톱같이 그냥 너무 원래 내 손톱이었던 것처럼 그냥 짱짱, 유지력 짱짱이고요. 몽샵 하이라이트도 보시면 그냥 아실 거예요. 유지력이 얼마나 짱짱한지. 굉장히 어마무시하고요. 그냥 2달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근데 손 많이 쓰고 막 손톱이 힘들어가고 그런 일을 하시면 물론 오래 가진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진짜 2달 정도 2달까지 갔어요. 하면 안 불편하냐? 저는 이제 긴 손톱이 익숙해져서 안 불편하고요. 근데 솔직히 긴 손톱에서 짧은 손톱 가도 불편하고 짧은 손톱에서 긴 손톱 가도 불편해요. 그냥 일단 갑자기 변화가 생기면 불편한 것 뿐이지 적응하면 별로 불편하지 않습니다. 원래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별로 안 불편해요, 적응하면. 타자도 진짜 저 이제 잘 쳐요, 이 휴대폰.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타자는 좀 손톱이 기니까 확실히 불편하긴 한데 이 휴대폰 타자는 이렇게 해서 적응해서 할 수 있어요. 내일은 끝이고 번외 질문 하나. 이렇게 저는 이 4개 타투랑 입술 필러랑 탈색이랑 네일 Q&A 올렸는데 또 다른 걸 질문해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 넘어갈 수 없잖아. 피어싱은 없냐? 라고 누가 질문을 달아주셨는데 일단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 계획으로는 절대 극구 반대입니다. 제 귀에 뭐를 뚫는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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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냐면 제가 막 귀걸이, 목걸이, 반지, 팔찌 이런 액세서리, 이런 액세서리, 막 모자 이런 거 말고요. 그런 약간 반짝반짝 그런 액세서리가 별로 안 어울린단 말이에요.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안 어울려가지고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곪을까봐. 왠지 저는 곪을 것 같단 말이죠. 왜냐면 저희 엄마도 그 금속 알레르기? 그게 있기도 하고 저도 왠지 곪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좀 귀 뚫는 거 무서워가지고 그리고 저는 관리도 잘 못하니까 관리 못해가지고 또 여기 또 염증 나고 또 여기 냄새 나고 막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저는 별로 귀 안 뚫고 싶어요. 별로 귀걸이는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와, 지금 50분 동안 저 떠들고 있었어요. 지금 혼자서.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해주신 Q에 제가 A를 했습니다. Question을 해서 제가 answer를 했습니다. 좀 궁금증이 한 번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제 타투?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이 질문해주신 Q&A 답변 다 해봤고요. 그리고 벌써 여러분 2월 말이에요. 벌써 2월 말. 벌써 2023년이 2개월이나 지났어요. 제 생일도 지났고 세월 참 빠르죠. 여기까지 봐주셔서 그러면 감사하고요. 오랜만에 Q&A 힘들었다. 진짜 50분 동안 떠드느라. 안녕. 안녕히 가세요.